창창티비의 창욱입니다.
창이. 자, 드디어 이제 자, 튤립 스마트팜을 이제 드디어 왔습니다.
네.
그래서 네가 이것을 그렇게 자랑한 그 임자도의 야심작이라는 스마트팜이 이것이냐?
그러죠. 그러죠. 하늘꽃 마을기업에서 운영하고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채소가 자라는 튤립 스마트팜.
음. 근데 여기, 응.
일단 설명 좀, 좀 해드릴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럼 이제 어쨌든 간에 그 이따 애들이 이제 온다 했잖아.
어.
오, 오니까 한번, 응.
그러죠. 애들 오면 애들 체험도 하고, 일단 어떻게 설립이 됐는지 먼저 kt 기가아일랜드에서
그러면, 응. 체험도 하고, 응. 응.
시설 지원해주고, 아니 이제 여 하우스까지 되는데 스마트팜 시스템을, 하우스는 이제 저희 이제 하늘꽃 마을기업에서 제공하고, 네, 여기 보시면 하늘꽃 마을기업, 하늘꽃 마을, 응.
그럼 다 해줬냐? 지원을? 스마트에서? 하, 하우스를 해줬다고야? 응. 아, 하늘꽃 마을에서 제공을 하고, 응. 아, 아, 자, 하늘꽃 마을 지역. 응. 그러면 하우스 소동을 이제 네가 쉽게 말하면 이것들이 제공해주고, 그러면
여기서 그러죠. 그리고 이제 이 스마트팜 시스템을 kt 기가아일랜드에서 kt 기가 스마트팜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시스템을, 시스템 무슨 시스템아?
그리고 예, 예, 또 힐링 채소, 여기 힐링 채소 스마트팜은 이제 신안군 자활센터에서, 예.
이게, 아, 이게 뭐 시스템 뭐 안에 있는 게 했다는 얘기지. 응. 그리고, 응. 아, 기아랜드에서 하고, 자활센터에서 하고, 그다음에, 응.
그리고 이제 총괄은 임자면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보장협의체.
아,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응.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더불어 함께하는 마을, 이제 임자 전체가 같이 하는.
응, 더불어 함께하는. 야, 이 지역.
아, 먼저 저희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스마트팜의 스마트팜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창웅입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오늘 아파하고 보조나 강의해 주실 김미경 선생님, 그리고 도와주실 정나도 선생님. 일단 다들 일어나셔서 스마트팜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스마트팜은 아이씨티 기술, 어렵죠? 아이씨티 기술, 정보통신 기술. 뭐냐면 기상대요. 다 따라해주세요. 기상대. 어, 기상대에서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아까 친구들이 말했던 빛, 빛의 강도, 세기, 방향 조정할 수 있, 아, 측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 말했죠. 비가 오는 거, 얼마나 많이 오는지, 비가 오고 있는지 안 오는지. 그 다음에 바람, 지금 돌아가죠. 바람의 세기, 풍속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바람이 어느 방향에서 불고 있는지, 또 그 다음에 기온들을 측정해가지고 또 외부 기상대에 있는 또 환경을 측정해서 인터넷, 인터넷 다 알죠. 요즘 스마트폰 제일 많이 하니까 인터넷을 이용해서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컴퓨터에 보내줘요. 그러면 또 인터넷이 되니까 또 이것을 컴퓨터가 핸드폰에 또 전송을 해줘요, 데이터를.
네네.
자, 친구 가네. 보자.
그래서 아까 친구들이 말한 온도, 습도, 기온, 그리고 또 식물에 가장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측정해요. 그런 센서가 여기 이쪽에, 이쪽 봐보세요. 여기로 보내줘서 이 인터넷을 이용해서 또 피씨로 보내고 컴퓨터로 보내서 컴퓨터가 다시 핸드폰으로 보내줘서 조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 옆에 보면 뭐가 있어요? 비늘이가 씌워져 있죠? 바람이 통할 수 있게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
계속 고정, 이제 아까 찍었으니까 계속 이제 돌리고 지금 이게 쫙 열리잖아요.
창창, 창창TV 한번 애추고 안 할까요?
왔다. 예. 아니, 안 해도 되지. 이제 이것은 안 해도 되지. 이제 했으니까 하고 왔으니까 안 해도 돼.
한번 하고 갑시다. 그래도.
필요 없어. 마지막이냐, 이거 다 저기 올게.
아니, 아니.
그래, 오늘 하여튼 상훈이도 보고 유일하게 너 다른 거 봤다, 야.
아니, 오늘 고생했습니다.
왔다. 너 생각보다 똑똑하다. 지금까지 삼시로 이 처음, <laughs> 처음 봤다. 이러고 똑똑한 거지. 왔다, 이거.
그래 좀 왔죠. 오늘 또 이제 체험을 이제 임제 초등학생들이 와가지고 또 체험도 잘 이루어졌고 오늘 예, 다 고생하고 여기도 또 재배한 이제 꽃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체험들 다 할 수 있어가지고 앞으로도 이제 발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아우들이 겁나게 좋아하더라. 감시로 말하더라. 왔다. 저 아저씨 말 잘한다고 막 그러더라. 음. 뭐야?
당분간 우리가 그 얘기 하려고요?
어, 아니, 그렇게 그 얘기 하려는데 너무 진짜 너무 저기 하냐.
아니, 제가 이제 다 해주는 거예요.
그, 어, 그, 이제, 내일부터 이제 그 농업 박람회가 이제 시작됩니다. 십 일 동안 시작하는데, 예, 국제 농업 박람회가, 어, 근데 좀 글로벌을 지금 못 해갖고 그래서 여기 서울에 살다 보니까.
국제, 국제, 국제. 제 농업 박람회. 아, 이렇게 꼭 이렇게 잘 하시다가 또. 예, 글로벌. 그러죠. 예, 자.
아무튼 이 십 일 동안 이제 저희가 그쪽에서 또 체험하고 부스도 운영하면서 있는데, 체험 휴양마을 부스 해가지고 드론, 그러지.
아, 국제 농업 박람회에서 체험 휴양 마을 부스로 가면 또 만날 수가 있겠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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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기서, 응, 그, 그러지.
오프라인으로.
거기서 진짜 뭐 임자 만난 데를 만날 수가 있고, 어, 또 생각보다 더 똑똑하다.
네. 그러지.
그러면 그래서 십 일 동안 이제 저희가 계속 상주하면서 이제 뭐 드론 체험이라든지 이런 그, 어, 계속해서, 어, 특산품 판매도 하고, 그 현장에 이렇게 있다 보면 제가 업로드가 늦을 수가 있습니다.
특산품도 판매도 하고. 음. 그러죠. 아,
그래도 예, 변치 마시고 십 일 뒤에 예, 다시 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당분간은 저희가 동영상 못 올리고
야, 근데, 근데 중간에 한번 올려야 되지 않냐? 기다리시는 분들이 혹시 막 쓰러져 버리거나 막 혈압으로.
일단 여건이 되면 올리고 당분간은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어. 병원에 입원해 차길.
창창티비의 창욱이었습니다.